또 하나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여자분이신데 곤명 여자인데 정미년에 태어났어요. 정미년에 태어나서 무신월주 갑술일주 무진시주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5개 금이 하나 수가 없어요. 이 사주는 곤명으로서 금년에 55세 되셨는데 지금 대운은 1대운으로서 51 병인대운을 지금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토가 하나, 둘, 셋, 넷, 5개 굉장히 많아요. 또 이제 화생토 하니까 또 문제가 되고, 또 이게 신도 상당히 이제 더울 때 태어났고, 그래서 용신에 이제 목수가 용신인데, 그래서 이제 20대, 30대는 이제 수운으로 왔으니까 이제 잘 왔다. 이제 41대 이제 목과 이제 축이 왔는데 축미도 있고 축진파도 있고 축술미도 있고, 그래서 올해가 또 신축이니까 다시 또 미가 또 왔어요. 축미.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여자로서 이제 여기 좀 수가 없는 거는 이제 인성이 이제 빠진 거예요. 인성이 빠진 건데 여기 이제 자식이 여가 있고 또 자식의 고가 있고 본인의 고가 있고 인성의 고가 있고, 그래서 이분은 공망이 이제 신유 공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이분은 이제 토가 많아서 이제 공인 중개사를 한다고 그래요. 흙이 많으니까 이제 공인 중개사 하면은 좋다는 의미가 있고, 사주대로 간다고 봐야 되죠. 예, 토가 많아서. 예, 근데 지금 이제 공인중개사인데 이분이 이제 토가 지나치게 많아서 이제 건강이 문제가 되죠. 네, 그래서 아토피, 피부 고생을 한다 그래요. 이게 토가 지나치게 많은데 또 여름에 태어나서 더욱 더 그러죠. 그래서 수가 이제 들어오면 이제 좋다는 건데 수운으로 살았는데 지금 또 50일부터 이제 화하고 인하고 인신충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그러는데, 그래서 토가 많으면은 피부나 이장 소화계통이 문제가 된다고 그러고, 또 이렇게 토극수로 인해서 여성 질환, 신장, 혈관 이런 병이 있다고 그러는데, 어쨌든 너무 지나치게 많아요 이게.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고 또 이것도 문제가 되고 토극수에서 그래가지고 그런 대로 세상살이는 어느 정도로 해왔다고 그래요. 공인중개사를 하니. 근데 앞으로는 이제 공인중개사도 문제입니다. 텔레비 보면은 너무 그 소개료가 고가라는 것이 문제고 너무 지나치게 이제 많다는 게 문제예요. 소개비가 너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뭐 20억짜리 아파트나 뭐 1억짜리 아파트나 하는 내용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돈을 너무 지나치게 받는다. 뭐 20억짜리라 해서 훨씬 더 받고 100억, 뭐 1억이라서 덜 받고 말이 안 되잖아요. 한 건당 얼마로 하든지 아파트는 계속 올라가는데 이거는 계속 그대로 조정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중개사 요금이. 그래서 정말로 문제가 있다. 그래서 뭐 변호사 협회나 뭐 회계사들이 많이 씹적거리는데 요 손을 봐야 됩니다. 손을 본다고 나왔는데도 그 뒤에 그 보도가 안 나오니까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운세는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다. 근데 단지 그 나무가 여름에 태어나서 물이 없으니까 삐쩍 말라 죽게 생겼다. 그래서 내 몸이 피부병하고 아토피가 있어서 고생을 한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자연스럽게 흙하고 살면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저 산속이나 변두리 가서 살면, 공기 좋은 데 가서 살면요, 자연적으로 치유가 돼서 낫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먹으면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운은 대체로 가니까 대체로 운이 받쳐줘서 괜찮게 간다. 공망은 신유 공망이다 그러는 거고, 남편하고 공망이 들으니까 남편하고도 좀 갈등 소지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진술충이 갈등 소지가 있어서 다소 문제가 됩니다. 이거 이제 신정무가 여기가 이제 그 남자인데, 그래서 남편하고도 잘 지내야 되는데 지금 또 마침 인신충이 와서 상당히 이제 시끄럽다는 이야기 나와요. 그 요거를 이제 잘 지내야 되는 시기예요. 근데 또 올해가 이제 신축년, 이제 올해가 신축이고 내년에가 이제 임인이에요. 임인이면 내년에 다시 인이면 인신충이 오니까 또 문제가 되고, 또 올해도 축미충, 축진파, 축술형 이런 거 다 되니까 이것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남편하고는 조금 껄끄럽게 지내게 생겼다 그래요. 근데 어쨌든 이제 중반을 살아가고 있으니까 운세는 그런 대로 괜찮고, 나무가 여름에 태어나서 물이 없는 것이 큰 결점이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건강을 항상 챙겨야 되는데, 이게 토가 지나치게 많은 거는 그 한의학에서도 똑같이 공통 학문을 배웁니다. 이게 목화, 토금수, 오행을 한문학에서도 다 배워요. 1학년 때, 2학년 때까지 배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운이 좋으니까 괜찮지만은 사주는 다소 문제가 있다. 너무 지나치게 오행의 편중이 심해서 그러다 보니까 아토피나 피부가 좀 안 좋더라. 남편이 공망이다 보니까 지금 운에서 시끄러울 수가 있다. 남편하고는 좀 잘 지내야 되겠다. 갈등 구도를 가진 그런 사주로 가지고 내포돼 있어요. 그래서 네, 그런 점 저런 점을 잘 넘겨야 되는데 병인이 인은 인시충이면 되고 병은 다시 불이 들어와서 또 화생토를 해주니까 문제입니다. 이 화생토를 안 해준 상태여야 되는데 화생토를 하니까 토가 더욱더 강해졌다. 그렇지 않아도 토가 왕성한데 더욱더 강해지다 보면은 이제 건강이 다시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만 해봅니다.